스컬프처 페인팅은 우리말로 표현하면 조각 그림입니다. 아트 페인팅 나이프와 유화 그림 기법을 이용해 표현하는 회반죽 입체 그림으로 평평한 판 위에 볼륨감 있는 꽃을 표현하는 반입체 그림입니다. 이그나토바는 어린 시절부터 미술에 대한 교육을 받기 시작했고 7살 때부터 미술 스튜디오에서 학습을 했습니다. 이러한 초기 경험은 그녀의 예술적 재능을 발전시키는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그녀는 2012년에 상트페테르부르크 건축대학을 건축기술 전공으로 졸업했습니다. 2016년에는 상트페테르부르크 산업기술 및 디자인대학에서 인테리어 디자인 전공으로 학업을 마쳤습니다. 대학에서의 학습은 그녀의 예술적 시야를 넓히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그녀는 이 기술들을 활용하여 표면에 입체감을 주는 독특한 예술 작품을 창조했습니다.